나한테 환경이 올 때는 절대 이유 없이 오는 일이 없단 말이에요. 어떤 환경이 왔는데 내가 스스로 전부 풀어나갈 수 있는, 나 혼자 다 풀어나갈 수 있는 일만 숙제를 주면 나는 발전할까요, 안 할까요? 응? 발전이 안 되죠? 지금부터 잘 들어서 잘 이해를 해야 돼. 만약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있다면 나한테 맨날 내가 푸는 문제만 내죠. 응? 그러면 시험에 가서 시험장에 가가지고 그 문제가 아닌 문제가 나오면 내가 풀어낼 수 있어요, 없어요? 근데 내가 잘 푸는 문제만 줄 때는 고마우신 하나님이지. 그지? 어? 근데 시험장에 가서 못 푸는 문제가 나왔어. 그때도 감사한 하나님인가? 어? 하나님 평상시에 나 좀 공부시키지 왜 공부 안 시켜가지고 나 떨어지게 만드냐고 원망하는 하나님이지. 그렇죠? 그러니까 하나님은 원망을 안 들으려고 너한테 계속 네가 풀똥말똥한 문제를 네 앞에다 계속 갖다 주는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. 뭐 여기 또 부처님 믿는 분이 있으면 부처님이 하시는 일이요. 어? 괜히 또 편향됐다 하지 말고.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이 대자연, 이 스스로 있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불려지는 그 뭐라고 할 수도 없어. 어찌됐든 그렇다고 쳐. 하느님이라고 쳐. 그렇게 해서 여기서는 내가 지금 현재 상태로 정확하게 갖췄으면 풀어낼 수 있는 문제를 주게 돼 있어요. 근데 그것은 꼭 나 혼자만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변을 운용하는 내 환경 속에서 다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느냐? 나 혼자 하려고 그래. 나 혼자. 어? 그러니까 주변 환경을 내가 운용을 할 생각을 못하고 나 혼자 낑낑대는 거예요. 그러면 이 팀의 리더라든지 계의 리더라든지 과의 리더들은 뭐를 해야 되냐면 그 사람이 낑낑대고 있으면 그 사람의 모순은 너 혼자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요것을 깨닫게끔 이끌어서 네 주위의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나눠서 한번 해봐라.
그렇게 해서 통합을 시켜주는 거예요. 그때 필요한 게 리더들인데. 전체가 다 해야 되는 일을 가지고 엊그제 새로 들어온 김승경 보고 이런 건 막 옛날 우리 어릴 때는 우리가 선배님들 나서기 전에 다 했어. 아, 근데 그는 뭐 엊그제 온 놈이 그 일을 잘하면 그거 나머지는 뭐요 그래? 엊그제 온 친구가 풀어낼 일이면, 어? 나머지 사람 필요해 안 필요해? 선배나 고참이나 상사가 필요해 안 필요해? 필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엉터리 없는 얘기를 내가 하고 있다고. 우리 조직에는 너만 필요하지 우리는 하나 쓸모없는 놈이야. 이런 소리를 자기 입으로 아주 자신 있게 또 자랑 삼아 해요. 그 사람은 절대 풀어낼 수가 없어요. 풀어나갈 수가 없어요. 왜? 엊그제 온 사람은 그 질량밖에 안 가졌는데 지금 우리한테 준 문제는 우리 팀의 전체 질량에 맞는 문제가 와 있을 거 아니냐고요. 그지? 그 중에 가장 작은 질량을 가진 그 사람한테 이거를 뭉텅이를 세워놓으니까 이 사람은 지금 죽을 지경에 안 죽을 지경에. 어? 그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해요. 그죠?